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바통 아망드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준비해 둘 게 있어요. 짤주머니에 별깍지를 끼워주세요. 오븐팬에 테프론 시트지도 미리 깔아 놓아 주세요. 이제 볼에 실온에 둔 말랑한 버터를 한번 살짝 풀어주세요. 그리고 분당을 넣고 충분히 크림화 시켜주세요. 보통 버터쿠키라고 하죠. 오늘은 아몬드 가루를 넣어서 바통 아망드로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설탕을 넣으면 좀 더 바삭하게 불어지는 느낌이 들겠지만 저는 좀 더 부드럽게 바스라지는 쿠키가 먹고 싶어서 오늘은 분당을 넣었어요. 가끔 슈가 파우더와 분당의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슈가 파우더는 설탕에 전분이 5% 정도 더해진 거고요. 분당은 100% 백설탕을 갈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분당이 없으시면 설탕을 동량으로 대체하시면 돼요. 버터에 설탕이나 분당을 넣어서 충분하게 공기 포집을 시켜주며 크림화를 시켜주세요. 중간중간 주걱으로 반죽 정리를 한 번씩 해주세요. 이제 Vanilla extract를 섞은 달걀을 조금씩 넣어주세요. 오늘은 계란의 양이 적어서 분리가 일어나진 않겠지만 크림화를 충분히 시켜주세요. 이 과정에서 휘핑이 덜 되면 나중에 cookie 반죽을 짜기가 힘들고요. 너무 과휘핑이 되어버리면 반죽이 퍼져버려요. 그래서 적당한 휘핑이 중요해요. 밀가루와 아몬드 가루를 채쳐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주걱으로 11자 모양으로 잘 섞어줄게요.
11자로 섞어주고 바닥도 잘 긁어주다 보면 어느새 반죽은 다 섞여 있어요. 처음에 잘 안 섞이는 것 같다고 주걱으로 반죽을 눌러주면서 치대면 쿠키의 바삭함이 없어져요. 준비해둔 짤주머니에 반죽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반죽을 짜주세요. 저는 S자와 길쭉한 스틱 모양으로 짜줄 건데요. 되도록 크기를 동일하게 짜주셔야 오븐에서 골고루 잘 익어요. 크기가 달라져 버리면 어느 건 타고 어느 건 덜 익고 하는 사태가 일어나거든요. 이제 180도의 오븐에서 12분에서 15분 정도 구워줄게요. 쿠키가 구워졌고요. 식힌 방에서 식혀줄게요. 식으면서 쿠키의 식감을 가지게 돼요. 식을 동안 쿠키를 샌드할 코팅 초콜릿을 녹여줄게요. 코팅 초콜릿은 테펄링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잘 굳어서 쓰기가 편하신데요. 이걸 직화로 녹이시면 안 돼요. 반드시 중탕으로 녹여주세요. 온도에 민감해서 고온이 되면 굳거나 타기가 쉽고요.
청소 다 했어. 다 쓸고 닦고 나니까 나.
그리고 약간의 수증기가 들어가도 불름 현상이 생기거든요.
아니면 그냥 밖에 뭐 간단하게 먹으러 나가든가 아니면 라면
그럼 초콜릿이 입안에서 겉돌고 퍼석한 식감이 들어요. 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게 따뜻하게 잘 녹여주세요. 이제 완전히 식은 쿠키에 샌들 초콜릿을 짤주머니에 따로 조금 담아주세요.
짝을 맞춰서 샌드도 해주시고요. 코팅도 해주세요. 그리고 코팅 초콜릿이 너무 뜨거울 때 묻히게 되면 초코가 묽어서 얇게 발라져요. 그러니 적당히 온도가 떨어지면 초코를 묻혀주세요. 도톰하고 이쁘게 묻혀질 거예요. 이렇게 아이들 간식이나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함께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